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 젖이나 분유를 먹자마자 분수처럼 쏟아낸다면 초보 부모는 당황하게 마련이다. 먹는 족족 토해내고 그 빈도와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면 부모의 걱정은 커질 수밖에 없는데, 트리마다 개우는 식의 구토와는 구별되는 비후성 유문협착증은 소아외과에서 흔하게 만나는 질환 중 하나다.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을까요?
아기가 육십 일 정도 됐는데 자꾸 수유한 후에 토를 해서 왔습니다.
토하는 색깔이나 양상은 어떤가요?
어, 색은 약간 우유색이고 뿜듯이 구토하는 것 같아요.
토한 후에 컨디션은 어떤가요? 바로 다시 먹고 싶어 하나요? 아니면 조금 아기가 처질까요?
어, 상태는 똑같고 다시 먹고 싶어 해요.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넘어가는 길목이 유문이다. 유문은 점막과 점막 하층, 근육층, 장막층으로 구성돼 있는데 근육층이 두꺼워져 통로가 좁아지면서 윗속의 음식물이 잘 내려가지 못하고 역류해 아기가 식후에 반복적으로 구토를 하는 것이 비후성 유문협착증이다.
이 환아는 어, 우유색으로 구토를 하고 지속적으로 배고파하는 양상을 보이는 걸로 봐서는 비후성 유문협착증이 가장 많이 의심이 됩니다. 그 경우에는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두꺼워져 있는 유문을 확인할 수 있고, 확인이 될 경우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을 교정한 후에 복강경으로 어, 유문부의 근육을 절개해주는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구토 증상만으로 거의 감별할 수 있지만 초음파 진단이 정확하다. 이 밀리미터가 정상인 유문근의 두께가 사 밀리미터이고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 이상이면 대부분 비후성 유문협착증으로 진단된다. 하지만 유문근 두께와 길이는 환아의 몸무게와 생후일수와 관련이 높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 이상만 돼도 비후성 유문협착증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있다.
우리 애기는 오늘 어디가 아파서 왔을까요?
지금 구 개월 정도 된 애기인데요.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전부터 자꾸 보채고 딸기잼 같은 이상한 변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 여섯 시간 전부터 계속 보채나요? 괜찮아졌던 때는 없나요?
보챘다가 갑자기 또 괜찮아진 것 같아서 두면 또 갑자기 또 보챘다가 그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다른 증상은 없을까요? 열나거나 토하거나?
열은 없는 것 같고요. 토를 하면 약간 이렇게 초록색 빛처럼 그렇게 구토물이 나오더라고요.
주로 이 세 미만의 영유아에서 많이 발생하는 장중첩증은 상부 장이 하부의 장과 포개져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질환이다. 보통 소장이 대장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우가 흔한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면 장괴사가 일어날 수도 있다.
이 환아는 특이적으로 딸기잼 같이 붉은 양상의 점액성 혈변을 보았습니다. 이 경우에는 장중첩증을 강하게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학과에 의뢰해서 공기정복술로 치료를 할 수 있고, 지속적으로 재발을 하거나 또는 열이 나거나 복통이 심하거나 염증 수치가 올라있는 등의 이상 소견이 있을 경우에는 장 손상을 의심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장중첩증은 의심 증상을 보이면 복부 초음파 검사를 시행해서 진단한다. 장이 말려 들어갔기 때문에 횡단면에서 장이 겹쳐진 모양을 초음파로 확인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소아 장중첩증은 뚜렷한 원인이 아직 확인된 것이 없다. 시술로 치료가 되지 않거나 창자 괴사나 천공, 복막염이 의심될 경우에는 장절제술을 시행할 수도 있다.
탈장의 경우 그 합병증 중 하나인 교액이 발생할 경우에 어, 장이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장중첩증도 진단이 늦어질 경우 장에 손상이 와서 두 케이스 모두 어, 수술이 어려워지거나 커지게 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을 경우 빨리 내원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비후성 유문협착증과 급성 충수돌기염도 그 당시에 환아가 매우 불편해하고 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는 경우에 빨리 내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천적인 질환은 신생아 단계에서 대부분 발견할 수 있지만 선천성 거대 결장 같은 질환은 증상이 나중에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부모가 아이의 상태를 잘 살핀 다음 증상이 있을 경우 빠르게 소아외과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소아외과에서 만나는 다양한 질환들, 부모의 세심한 관찰이 조기 치료로 이어질 수 있다.